오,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파피플레이타임 챕터3, 이제 드디어 챕터 3 관련된 마지막 트레일러가 나왔다고 해요. 11시간 전에 나왔는데 와, 111만 회 장난 아니다. <laughs> 와, 근데 썸네일만 봐도 뭔가 굉장히 강력한데, 그죠? 팔다리가 길고 꼬리도 있구나. 굉장히 마른 인간 괴물 같은 느낌. Official game trailer 샵2 비디오 같이 보기 해보도록 할게요. 몹 엔터테인먼트. 어? 사람이 서 있는데? 아이 4명? 얼굴 다 지었어요? 1188?
Playcare, our very own on-site orphanage. But it's not only that.
오.
It's a school, a playhouse, a place to belong.
와, 그래픽 quality 엄청 올라갔다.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 좋다. 어? VHS 테이프 느낌?
The kids used to live here. Now look at it.
왜 그래픽이 좀 바뀌었는데?
Every shadow and every flickering light is a hiding spot. And when you're at your most vulnerable, he'll kill you.
Wow. 뭐지, 미니게임인가?
Playcare is his church, his hunting ground, whatever he wants it to be.
배터리도 넣어야 돼? 가면 방독면도 쓴 것 같고요.
Why?
Wow, 미니카드 차네?
This is your answer.
오. <laughs> 와, 허기 완전 징그러워.
All that awaits you are incomprehensible horrors. Smiling mouths full of teeth and meat and plastic. This world is theirs now.
뭔가 총으로 조금 아이를 쏘는 것 같은 느낌?
Welcome home.
Wow, 대박. 오래 기다린 만큼 완성도 되게 있게 심혈을 굉장히 기울인 것 같아요. 와, 2024년 1월 30일 스팀 출시. 이제 5일 남았네. 5일, 6일. 미국 기준으로 30일이니까 한국 기준으로는 31일이 될 수 있겠죠? 뭔가 아이 4명 사진이 있어요. 얼굴 다 지웠죠? 근데 이 친구는 허기워기를 좋아했나봐. 허기워기 단가라티를 입고 있네. 체형도 다, 나이대도 다 다른 것 같아요. 키랑 체형도 다르고 나이대도 다 다른 여자아이도 있고요.
근데 이 여자아이가 이렇게 무의식 중에 사진 찍을 때 이렇게 고개를 기울였다는 거는 둘이 연인 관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친구들보다 조금 연령대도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연애를 할 나이가 된 것 같아. 중학생 정도 돼 보이는데 얘네들은 초등학생 같고요. 얘가 키시미시고 얘가 허기워기이지 않을까. 허기워기 티를 입고 있어서 이 친구일 가능성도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여자니까 키시미시 아니면 마미롱레그인데 마미롱레그일 것 같진 않고요. 이렇게 또 이 커플이라는 거 이 사진 한 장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친구는 1188이라고 돼 있네. 실험체 1188이래. 더 큰 신체를 만들 수 있도록 창조된 최초 성공 사례래요. 그리고 이 성공을 기반으로 모든 그 캐릭터들, 소형화된 캐릭터를 더 크게 만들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뭔가 단점들이 있대. 말을 안 듣는 부작용이 이제 여러 가지 생겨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격적으로 변하지 않았을까. 그냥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 다 죽인 거죠. 그리고 와, 여기가 하나의 아이들의 모든 환타지 세계 같은 느낌? 중앙에 동산을 만들어 놓고 학교도 있고 장난감 노는 데도 있고 놀이동산도 있고요. 주위를 이렇게 뭔가 트루먼 쇼처럼 이런 자연적인 구름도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 놨고 그마저 여긴 찢어졌어. 그죠? 그러니까 뭔가 하나의 큰 트루먼 쇼 같은 세트장 같아. 세트장, 영화 촬영장 같은. 그래서 아이가 여기 들어오면 공부부터 노는 것까지 다 여기서 다 하는 거죠. 그냥 갇힌 세상이야, 갇힌 세상. 파피의 집, main home.
But it's not only that. It's a school.
그리고 이거 우리가 그 전에 뭐 ARG인가 비밀 같은 거 알아낼 때 봤던 그 VCR과 TV. 그리고 뒤에 허기워기랑 박시부랑 마미롱레그도 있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즐겁게 joy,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즐거움 joy가 아닌 것 같아, 이 joy가. 그리고 여기가 잠자고 밥 먹고 하는 숙소인가 봐.
To belong.
기숙사 같은 거죠. 이렇게 침대에 있고 완전 다 망가져 있네. VHS 테이프 느낌으로 바뀐 게 이제 map 돌아다니면서 플레이하다가 VHS 테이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을 이제 들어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처럼 폐허가 되지 않고 정상이었을 때 플레이타임 내부 공간인 것 같아. 이제 막 괴물이 돌아다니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아직 불타고 남은 것들 캣냅 비슷한데 쳐다보고 있다, 그죠?
Kids used to live here. Now look at it.
그리고 그래픽이 이제 뭔가 불빛을 내게 flare를 쏘게 바뀐 것 같아. 하나가 추가가 된 거 총 모양이고 flare 같은 총알을 5발 정도 들고 다니면서 쏘는데 여기 쏘니까 여기 눈빛이 보이잖아요. 여기 괴물들을 flare로 쏴서 이렇게 내쫓아야 되는 것 같아. 그죠, 그죠, 그죠. 봤죠?
Now look at it.
뭔가 소리가 나거나 분위기가 이상하면 이렇게 쏴서 쫓아내야 되는 거야. 캣냅 같은데? 그리고 이게 전체적인 플레이케어 동산에 toy store도 있고 Home Sweet Home 있고 school 학교 있고 playhouse 놀이동산 있고 여기가 이제 내 위치래. 아마 랜덤으로 뭔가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가는 거보다 뭐 하나 이렇게 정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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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자 하나의 스테이지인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렇게 다 clear를 한 다음에 도망가는 게 아닐까. 완전 open world는 아니고 반 open world식으로 main quest 있고 뭐 sub quest 있고 이런 식으로.
Light is a hiding spot.
퍼즐은 역시 존재하고요.
And You're at your most
보라색도 있네. 근데 보라색이 좀 독특하게 생겼다. 자기장을 쏘게 생겼는데, 그죠? 특수 퍼즐을 풀 수 있는 그런 그래픽인가봐.
vulnerable.
Wow.
He'll kill you.
그리고 이거는 조금 뭔가 그래픽이 조금 없어 보인다, 그죠? 팬게임으로 <laughs> 만든 것 같은 그래픽인데? 이런 미니게임도 있는 것 같아요. 여튼
Playcare is his church, his hunting ground, whatever he wants it to be.
배터리도 채워야 되는 것 같고, 그래야지 문이 열리고, 그리고 가스가 차면 이제 방독면도 써야 되는 것 같고,
I want to know what happened
장난감 차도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장난감 미니카
and why.
문 부시고.
This is
The Hour of Joy, 즐거울 시간이라고 하는데 전혀 즐겁지 않아 보이는 그런 시간.
your answer.
그리고 이 테이프 안에는 이 내용이 들어있던 것 같아요. 뒤에 캣냅 쫓아오죠? 살벌하게. 그리고 얘 뭐지? 뭔가 크리터스가 진화한 것 같긴 한데 조금 이렇게 드레스 입고 있고 뭔가 공주 같은 느낌도 나거든요. 그 마리오에 나오는 그런 공주? 동물 모양을 하고 있지만 좀 드레스 입고 있는 공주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바라보고 있죠? 뭔가 할 얘기가 있나봐. Flare 쏘니까 도망가죠. 따라오다가. 추격신이 있는 거죠. 그리고 키시미시는 여전히 착해. 공격성이 없죠, 이 친구만. 그리고 파피를 도와줬는데 파피 왜 이렇게 눈 충혈됐지? <laughs> 파피플레이타임 챕터3 만드느라 야근을 너무 많이 하셨나? 눈이 충혈이 났는데? 좀 쉬셔야겠어요. 안약도 좀 넣고. 많이 미뤄져서 지금 팬들의 원망이 많았는데 어쨌든 출시 날짜가 정해졌으니까 이제 좀 쉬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모르지, 또 버그가 막 터질지. 그건 게임이 나와봐야 하니까. Help. 와, 이거 대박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볼 때는 환각인 것 같아. 아이들을 여기서 이렇게 막 가스를 뿜어서 환각을 일으키잖아요. 그 아이들의 꿈속을 보여준 게 아닐까. 아이의 꿈속에 허기워기가 귀엽게 나오지 않고 nightmare 허기워기처럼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닐까. 벤디 같기도 하다. 이렇게 보니까 벤디의 허기워기 버전? 인형이기보다는 진짜 살아있는 느낌이네. 괴물 같네. 와, <laughs> 오, 썸네일 각인데? <laughs> 썸네일 각 나왔다. <laughs> 대박 무섭겠다 이거. 추격신. 그래서 아이가 우는데 총을 쏴요.
Smiling mouths full of teeth and meat and plastic.
그죠? 한 명씩 한 명씩 쏘는 것 같아.
This world is theirs now.
그러니까 말 안 듣거나 실패작인 거를 쏜 거지.
Welcome home.
지금까지 나왔던 파피 플레이타임 중에서 가장 공포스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재밌을 것 같다. 뭐 한글화도 잘 돼서 나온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나온 대로 또 플레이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번에 프레디 피자가게 인 투 더 핏 관련된 게임이 나온다고 해서 영상 트레일러가 있는데 그것도 같이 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thateasy라는 채널이고요. 프레디 피자가게 official 새로운 게임 FNAF in to the pit 비디오 게임 트레일러 1분짜리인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또 프레디가 또 빠질 수 없지. 뭔가 도트 스타일이구나.
Oh my 스프링 보니 까꿍 인사하네. 일로와 come on요. 잡아먹으려고? 안 가. 잡아먹으려고 오라는데 왜 감? 근육질이다. 헬스 좀 했나봐. 구멍 들어갔네? 구멍 나왔어? 오. 아, 이런 2D 공포 스타일도 괜찮아. 아빠야. <gasps> 와우. 아빠가 눈앞에서 스프링보니한테 끌려 들어갔네. 핏보니한테. 오. 걸린 거야? Wow. Wow. Five Nights at Freddy Into the Pit. 그 예전에 내가 했던 그 프레디 그 슈퍼 FNAF 했었죠? 슈퍼 FNAF 같은 스타일인데 그거보다 조금 더 무섭고 퀄이 좀 올라간 것 같아요. 비슷한 2D 도트 느낌의 공포 게임이거든요. 여기 인사하는데 얘가 이제 스프링 핏보니죠. 내가 아까부터 계속 스프링보니라고 했는데 스프링보니를 내가 그냥 핏보니도 스프링보니라고 한 거예요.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어쨌든 얘는 핏보니. Come on요. 안 가요. 안 가니까 혼자 가죠? 그래서 아빠를 데려갔나? 나 대신? Vent를 타기도 하고. 여기 피자 가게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여기 뭔가 목표가 있죠? 뭔가 생명체를 따라가래. 그 creature가 아까 오라 그랬잖아. 핏보니가. 그 핏보니를 따라가라는 얘기인가 봐. 따라가고. 근데 따라가서 봤더니 아빠가 온 거야. 아빠가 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니? 더럽고 오래된 것을 피해서 여기 있는 거니? 하니까 전화했는데 못 받았니? 해서 아빠가 걱정돼서 찾아왔구나 여기에. 그랬더니 데리고 올라왔어. 아빠를 데리고 간 거야. 늙고 고약하다 그래가지고 삐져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화하고 있는데 와우. 놀래서 도망가서 프레디 수트에 숨었지만 눈치챈 거죠? 아무래도 냄새를 맡나봐. 약간 이 친구도 animatronics라기보다는 약간 생명체 같은 느낌이라서 핏보니도 냄새도 맡지 않을까. 아니면 너무 눈에 띄게 숨은 거겠죠? 두 가지 파피 플레이타임이랑 프레디 피자가게 인 투 더 핏 관련된 앞으로 출시될 게임 트레일러 같이 보기 해봤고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게임 트레일러나 또 영상 있으면 비디오 같이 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